슈퍼동학개미 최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현재 구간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이 주가는 더 올라갑니다. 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오늘 영상에 담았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1월 20일자 이 두산에너빌리티 분석 영상이었습니다. 이 bearish butterfly 패턴을 통해서 이 D포인트 목표값을 정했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며 영상이 끝나고 1월 22일 대응 전략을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정이 나왔고 제가 이 사이니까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조정 이 끝났기 때문에 이 상승 목표가 D포인트 우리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죠? 자, 25,000원 곱하기 1.27을 하면은 그 값이 최종 결과값입니다. 그러면 이 D포인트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D포인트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가 있죠? 010-4010-3663으로 문자로 두산 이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님께서 1차 목표가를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 개인 소통방을 무료 입장을 제가 해드리고 있고, 제가 12월 21일자 리딩 내역입니다. 자, 시간의 단위가, 이 두산에너빌리티 시간의 단위가가 17,490원이었습니다. 3차까지 목표를 잡아드렸고 이 3차가 정확하게 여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W 패턴 언급해드리면서 여러분께 이제 D포인트 마지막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는 자, 문자로 이 두산에 대한 이 목표가를 받아보시면서 소통방에 들어오신 다음에 대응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하단권을 추천했고 여기까지 지금 현재 수익이 38%가 넘습니다. 여러분 이 수익 걷어가셔야겠죠. 이 수익을 만약에 놓치신 분들이라면 이제 다음 타자는 여러분들이 될 것입니다. 소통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제 거 영상을 내려보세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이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전에 상단의 번호 010 죄송합니다. 010-4010-3663으로 문자로 두 글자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자, 최박사에게 문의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번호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최대한 편리하게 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최종 어디까지 올라갈지에 대해서 자, 최박사의 시그니처죠. 기술적 분석으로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보겠습니다. 자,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는 4년입니다.
트럼프는 항상 이렇게 중국을 견제하고 싶어하고 현재 중국에서는 따라잡고 싶어하는 분야는 이 반도체입니다. 이 반도체는 AI의 핵심 기술로서 특히 이것은 건전지라 그러죠. 이 전기를 꽤나 많이 먹습니다. 그러면 이 건전지, 이 배터리가 방전이 안 되려면은 원전을 지을 수밖에 없고, 트럼프 임기 기간 동안 4년 동안 어디까지 폭등할지, 소형 modular 원전 SMR의 이 재료, 이 호재를 바탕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현재 이 주가는 2000년대부터 거슬러 올라갑니다. 자, 2025년대 차트를 분석할 텐데요. 현재 거래량의 개념으로 봤을 때 여기는 텅 비어 있죠. 여기만 있습니다. 즉 여기에 전체 물량을 여기에 쓴 것으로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닥권에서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현명한 투자자라면은 세력과 같이 움직여야겠죠. 지금도 매집 구간이 저는 맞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최박사의 시그니처, 자, 유튜브에서 이렇게 분석을 잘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다소 내용이 어려울 수 있는 점 양해 바라며 천천히 따라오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주가는 5가지 파동으로 올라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이제 주가는 상승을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웬만하면 떨어집니다. 자, 이 패턴은 ending diagonal입니다. 특징이 있습니다. 자, 삼각형을 만드는데요. 자, 보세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삼각형을 거대하게 만들었죠. 돌파하면 박스를 친다 했습니다. 올라가면 대칭만 올라간다. 이게 바로 최 박사의 시그니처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기술적 분석들, 여러분들께 이 분석을 토대로 정확하게 이 매수가와 이 매도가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지금 이 상승을 놓쳤더라도 전혀 걱정할 단계가 아님을 이제 인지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 상승을 놓치신 분들께서는 어쩔 수 없이 고점에서, 상대적으로 고점에서 살 수밖에 없지만 그 타점을 최 박사가 잡아드리잖아요. 그러면 이 타점을 즉각 즉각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본인의 종목에 관심을 가지면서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실시간 리딩을 하는데 이것을 즉각 즉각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러면 또다시 한번 시그니처를 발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내가 비록 여기를 놓쳤지만 또 잡아야겠죠? 자, 컵에는 뭐가 담겨 있다고요? 커피가 담겨 있더라. 손잡이를 만드는데 컵에는 뭐가 담겨 있다고요? 커피가 담겨 있더라. 손잡이를 만드는데 이제 여기만 돌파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주가는 어느 정도 조정이 살짝 나오더라도 돌파하는 순간 시장가로 따라가는 그 매수 타점이 나오고 이 높이 길이를 100이라면은 100만큼 상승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여기 3만원을 돌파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거 여러분들 스스로 잡으실 수 있습니까? 어려우실 겁니다. 왜 어려울까요? 자, 나는 현재 직장인이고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즉각 즉각 이 대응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이 매수와 매도의 관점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문자로 이렇게 두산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우리 가족 같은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시게 되면 VIP 추천주도 나가고 있습니다. 자, VIP 추천주는 자, 동시 호가가 있고 그 다음에 시간의 단위가에서 장 마감에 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매도가를 그냥 자동으로 걸어 놓으시면 돼요. 간단하죠? 곧 있으면 죄송합니다. 자, 이게 또 말 안 듣네요. 자, 곧 있으면 민족의 대명절 설날이 다가옵니다. 자, 벌써 지금 22일이기 때문에 이제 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제 2월달 장을 대비하셔야 되는데 현재 이렇게 세력이 조용하게 있을 때 이 구간에서 같이 매집을 해야겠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3일 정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실 겁니까? 물론 지금 여러분들께서 자, 부모님 용돈 드려야지, 그리고 자식 새끼 용돈 줘야지, 나 써야지, 차 기름값, 아파트 할부금, 대출금이죠, 미안합니다. 자동차 할부금, 기타 등등 이 카드값도 많이 나가고 경기가 어렵습니다. 그 피 같은 돈을 좋은 종목을 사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 VIP 추천주도 나가고 있지만 내가 현재 이 급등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 상단의 번호가 있죠. 010-4010-3663으로 문자로 두 글자 급등 또는 급등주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 급등주 텔레방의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헌재에서 윤석열 탄핵에 관한 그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면 2월 달에 그 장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치 테마주를 갈 수밖에 없겠죠. 그 자금이 쏠리기 전에 저점 구간에서 아, 이 종목이 갈 수밖에 없구나라고 기술적 분석으로 캐치한 다음에 출발할 때 알려줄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 이 테마, 정치 테마주, 이 주력주 놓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정리하자면 내가 이 목표가, 이 D포인트 목표가를 자, 알고 싶으신 분들은 자, 문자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고 내가 소통방까지 입장해서 대응을 하고 싶다 그러면 두산이라고 보내고 1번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이 급등주에 관해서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내가 이 대선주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 급등주라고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뭘까요? 자, 타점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가 과연 더 올라갈 자리인가 내려갈 자리인가 가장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러면 이 주가는 일반적 조정을 받는 게 맞습니다. 자, 주가 5가지 올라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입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조정을 받는 게 맞고, 그 조정받는 이 지지라인에서 다시 한번 쓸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여기 시장가 따라간다면 여러분께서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 내가 설령 물렸더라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제 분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트럼프 4년 임기 동안 SMR, 이 소형 모듈러 원전에 대해서 이 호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올려줄 때 우리는 그냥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도 내가 정말 불안하신 분들은 한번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물어보세요. 자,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평균 단가가 얼마고 물타기를 할 수 있고 할 수 없습니다. 현재 제가 몰빵 100% 들어갔고요. 아니면 제가 세 가지의 종목 중에 하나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를 투자했고 물을 탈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현재 이 목표가 좀 알려주세요. D포인트. 그 다음에 신규 매수와 그 다음 매도가를 저는 알고 싶습니다. 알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오늘 영상 끝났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 좀 분석해주면 안 됩니까? 어떤 자료 좀 주세요. 이런 것들을 문자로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죄송합니다. 목이 아프네요. 여러분들께서 부담 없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VIP 추천주도 모두 다 나가고 있으니 부담 없이 한번 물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오늘 지금 빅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자, 한번 제가 이렇게 목표가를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17,700원에서 16,500원 사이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으로 제 시그니처 기술적 분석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현재 내가 많이 놓쳤다면은 여기를 돌파할 때 시장가로 따라가거나 저점을 잡아야 될 텐데요. 그 저점 구간마저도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가의 저점 매수 구간을 알려드릴게요. 자, 2만, 자, 죄송합니다. 제가 저도 이거 차트 보면서 하고 있거든요. 자, 23,000원. 자, 23,000원부터 어디까지가 보편적인 매수 구간인가 하면 21,650원입니다. 여기가 이상적인 매집 구간이고, 그 다음에 여기를 돌파할 때 직전 최고점 돌파 매매 구간으로서 24,250원 돌파하면은 이 주가는 죄송합니다. 목표가를 제가 2인데 잘못 적었네요. 다시 할까요? 자, 어디까지 올라가냐? 27,700원부터 26,500원 사이로 보이고 있습니다. 주가를 주봉으로 크게 봤을 때, 자, 현재 지금 저항대를 찾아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럼 여기 라인에서 1차 매도한 거 맞고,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자, 우리 기술적 분석을 좀 더 하자면 이 시그니처를 조금 더 풀겠습니다. 자, 좀 내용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들어주세요, 그냥. 자, 1파동이, 자, leading diagonal로 나왔고, 조정이 2입니다. 그리고 3파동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4, 5. 일반적으로 이 3파동의 고점을 261.8% 잡았고, 제가 22,000원까지 올라간다 했고, 정확하게 맞습니다. 주가 조정을 받고 뚫으면 쓸어 담으라 그랬고, 여기 마지막 3파동에, 죄송합니다. 목이 너무 아프네요. 마지막 5파동의 고점을 24,300원이 나왔습니다. 361.8%이기 때문에 매도하는 게 맞고 50원 차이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올라갈 구간이 1차적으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알려드렸어요. 더 올라가면 돌파 매매, 떨어지면 저점 매수. 자, 이것은 제가 소통방과 영상 통해 가지고 대응시켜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오늘 영상 괜찮았다면 부탁 한번 드릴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두산 폭등 한번 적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